1949년 서울의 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전쟁의 상흔이 채 가시지 않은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그는 첫울음을 터뜨렸죠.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아이가 훗날 한국 개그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토크 개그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수많은 후배들에게 길을 열어줄 개그계의 대부가 될 줄을요. 그는 바로 전유성입니다. 느리고 건조한 말투 속에서 촌철살인의 유머를 뿜어내던 그는 어떻게 한국 방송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2025년 9월 우리 곁을 떠난 그가 남긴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전유성입니다. 1949년 1월 28일 서울에서 태어났죠. 제 이름 전유성, 이 세 글자는 온전한 유가 이룰 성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처럼 저는 한국 개그계의 온전한 무언가를 이루고자 평생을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서울 청운초등학교에 다녔습니다. 6년 내내 말수가 적고 느린 아이였죠. 친구들이 빨리빨리 움직일 때 저는 천천히 생각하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설린중학교에 진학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천천히 던지는 한마디가 친구들을 배꼽 잡게 만들곤 했죠. 서라벌 고등학교 시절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반 친구들이 저보고 말했어요. 너는 참 이상하게 웃긴다고요. 대학은 서라벌 예술대학 연극연출가를 선택했습니다. 1960년대 말, 그때는 연극이 문화의 중심이었죠. 저는 무대 위에서 사람들을 웃기고 울리는 연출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저를 다른 길로 인도했습니다. 1969년 MBC 라디오였습니다. 강석 선배와 함께 싱글벙글쇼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했죠. 처음엔 대본 그대로 읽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생각했어요. 왜 우리는 연기하듯 과장되게 웃겨야 할까? 그냥 일상에서 대화하듯 편하게 이야기하면 안 될까? 그때부터였습니다. 저는 토크식 개그라는 새로운 형식을 만들기 시작했죠. 1970년대 초반 쇼쇼쇼와 일요일 밤의 대행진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인 방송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PD들은 말했죠. 전유성 씨 말이 너무 느려요. 시청자들이 지루해합니다. 방송국 검열에서도 걸렸습니다. 당시 방송 심의는 정말 엄격했거든요. 제가 던진 즉흥적인 애드립 하나에 프로그램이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1974년에는 한 프로그램에서 하차 통보를 받았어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재미없다는 거였죠. 그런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제 스타일을 고집했어요. 느린 말투, 건조한 표정, 그 속에서 터지는 반전 있는 한마디. 이게 제 개그였습니다. 미국의 토크쇼를 연구했어요. 조니 카슨의 투나잇쇼를 보면서 한국식 토크 개그를 구상했죠. 풍자와 해학, 일상의 소재를 유머로 승화시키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했습니다. 1980년대는 제 인생의 전성기였습니다. KBS 유머 1번지는 정말 특별한 프로그램이었죠. 저는 이 프로그램에서 한국 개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자부합니다. 당시 유머 1번지는 시청률 40%를 넘나들었어요. 온 국민이 일요일 저녁이면 TV 앞에 모여 제 개그를 보고 웃었죠. 그때 제가 만든 유행어들이 아직도 기억나실 겁니다. 야, 이 사람아, 뭐가 그리 급해. 천천히 살아도 되는데 말이야. 이런 느릿느릿한 말투가 오히려 각박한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위로가 됐다고 하더군요. 1983년 방송연예대상 개그부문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날 저는 무대에서 말했죠. 이 상은 제 것이 아니라 한국 개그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의 것입니다. 진심이었어요. 개그맨이란 직업이 천대받던 시절이었거든요. 광대 취급받기 일쑤였죠. 하지만 저는 개그도 엄연한 예술이고 문화라고 믿었습니다. 1990년대 들어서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SBS가 개국하면서 기인열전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이 프로그램은 일반인들의 독특한 이야기를 개그로 풀어내는 신선한 시도였죠. 동시에 저는 무대 밖에서도 일했습니다. 1991년 대구 국제호러 영화제를 직접 기획했어요. 개그맨이 영화제를 기획한다고 하니 다들 의아해했죠. 하지만 저는 문화기획자로서의 꿈도 있었거든요. 이 영화제는 아시아 최초의 호러 전문 영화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1993년 KBS 개그 콘서트 초창기 기획에 참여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당시 젊은 PD들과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개그 프로그램을 구상했죠. 짧은 코너들로 구성된 옴니버스 형식, 젊은 개그맨들이 자유롭게 자기 색깔을 낼 수 있는 무대. 이게 제가 꿈꾸던 개그의 미래였습니다. 개그 콘서트는 이후 20년 넘게 한국 개그의 중심이 됐죠. 그 씨앗을 뿌리는데 제가 작은 역할을 했다는 게 뿌듯합니다. 1995년에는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싶었어요. 탈춤도 결국 우리 조상들의 개그 아니겠습니까? 풍자와 해학의 정신을 이어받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에 참여했죠. 제 개인적인 삶도 말씀드려야겠네요. 저는 정식으로 결혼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함께한 동반자가 있었죠.
가수 진미령 씨였습니다. 우리는 1980년대 중반부터 함께 살았어요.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인생의 동반자로 여겼죠. 그녀는 제가 가장 힘들 때 곁에 있어준 사람이었습니다. 1990년대 방송 활동이 뜸해지면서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어려웠을 때 그녀가 제 버팀목이 되어줬어요. 하지만 2011년 우리는 결별했습니다. 30년 가까이 함께했지만 끝내 정식 부부가 되지 못하고 헤어졌죠. 제가 그녀에게 미안한 것이 많습니다. 개그맨이라는 불안정한 직업 방송가의 구설수 여러 가지로 그녀가 고생이 많았거든요. 이별 후에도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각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제 취미는 글쓰기였습니다. 방송 대본은 물론 수필과 시나리오도 썼죠. 느린 말투와 달리 글은 빨리 썼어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놓치기 싫어서였죠. 집에는 제가 쓴 원고 뭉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대부분 세상에 나오지 못한 작품들이었지만 저에겐 소중한 자산이었어요. 성격적으로 저는 고집이 셌습니다. 한번 옳다고 생각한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갔죠. 그래서 방송국과 마찰도 많았어요. 1987년에는 한 방송사 PD와 크게 다퉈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적도 있습니다. 검열과 간섭이 싫었거든요. 개그는 자유로워야 한다는 게 제 신념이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는 방송 출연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개그맨들이 등장했고 저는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났죠. 하지만 저는 계속 일했습니다. 지방 축제 기획 공연 연출 후배 양성에 힘썼어요. 특히 후배 개그맨들을 만나는 일이 즐거웠습니다. 이경규, 최양락, 심형래, 김국진 이런 친구들이 저를 선배로 모시고 찾아올 때마다 기뻤죠. 이경규는 특히 제 영향을 많이 받은 후배입니다. 그의 독특한 개그 스타일에는 제 토크 개그의 DNA가 있다고 생각해요. 최양락은 제가 직접 발탁한 후배였죠. 1980년대 초 신인 시절 그를 유머 1번지에 출연시켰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개그를 하던 그 청년이 이제는 한국 개그계의 중견이 됐네요. 저는 후배들에게 늘 강조했습니다. 개그맨은 단순한 웃음 제조기가 아니라고. 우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의사이고 세상을 바꾸는 예술가라고 말이죠. 실제로 많은 후배가 제 말을 기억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게 제일 뿌듯합니다. 2005년부터는 재능 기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요양원과 병원을 찾아다니며 무료 공연을 했죠. 거창한 무대가 아니어도 좋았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앞에서 옛날 개그를 하면 다들 박수치며 좋아하셨거든요. 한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전유성 씨 개그 보니까 젊은 시절 생각난다고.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2010년에는 서울 마포구에 작은 개그 교육원을 열었습니다. 상업적 목적이 아니었어요. 개그맨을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개그를 가르쳤죠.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부모님 반대로 눈물 흘리는 아이들도 있었고요. 저는 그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개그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랑스러운 거라고. 사람을 웃기는 일만큼 숭고한 일이 어디 있느냐고. 특별히 기억나는 제자가 있습니다. 2012년에 만난 한 청년이었는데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개그를 통해 아이가 밝아지기를 바라며 데려왔죠. 처음엔 말도 잘 안 했습니다. 그런데 차츰 개그를 배우면서 웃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에는 무대에 서서 사람들을 웃겼습니다. 그 청년이 졸업하며 제게 편지를 줬는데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다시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며 저는 펑펑 울었어요. 2015년부터는 대한민국 개그 역사를 정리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방송국 자료실을 뒤지고 선후배들을 인터뷰했죠. 우리나라 개그의 뿌리를 찾고 싶었어요. 일제강점기 만담꾼들부터 시작해서 해방 후 악극단 그리고 TV 시대의 개그맨들까지. 이 작업은 책으로 출간하려 했지만 끝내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아쉬움이 남네요. 2020년대 들어서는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폐 기능이 약해져서 숨쉬기가 힘들었죠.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은 계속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 노력했어요. 전유성의 개그 인생이라는 채널을 만들어 옛날 영상과 함께 그 시절 이야기를 들려줬죠. 구독자는 많지 않았지만 옛 팬들이 댓글로 응원해주셔서 힘이 났습니다. 2023년에는 KBS 개그 콘서트 종영 소식을 들었습니다. 30년간 이어온 프로그램이 막을 내린다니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시대의 변화겠죠. TV에서 유튜브로 플랫폼이 바뀌는 것처럼 개그도 새로운 형태로 진화할 겁니다. 중요한 건 웃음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개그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공감입니다. 사람들의 일상을 관찰하고 그 속에서 보편적 정서를 찾아내는 것. 그리고 그걸 유머로 승화시켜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게 만드는 것. 이게 진짜 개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평생 웃음을 팔며 살았습니다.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대저택도 없고 고급차도 없었죠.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제 개그로 누군가 힘든 하루를 잊고 웃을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제 인생은 성공한 거라고 생각해요. 2025년 9월 저는 폐기읍으로 입원했습니다. 전북대학교병원이었죠. 숨쉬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병실에서 간호사들에게 개그를 했습니다. 아, 저 할아버지 전유성이시네 하며 좋아해 주시더군요. 마지막까지 사람들을 웃기고 싶었습니다. 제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선진국이 됐죠. 그 과정에서 우리 국민들이 흘린 땀과 눈물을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그 고단한 삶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던 우리 민족의 해학 정신을 사랑합니다. 저는 개그맨으로서 그 웃음의 한 부분을 담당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비록 이제는 떠나지만 제가 뿌린 웃음의 씨앗이 후배들을 통해 계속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개그는 영원합니다. 웃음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젊은 세대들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너무 진지하게만 살지 마세요. 가끔은 느리게 살아도 됩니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넘어졌다가 일어서면서 웃을 수 있다면 그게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주세요. 60대 이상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온 대한민국 정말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어려운 시절 함께 울고 웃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후배들에게 바통을 넘기고 편안히 쉬셔도 됩니다. 그래도 가끔은 옛날 생각하며 크게 웃으세요. 웃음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저 전유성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도전과 개척의 삶이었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갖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죠. 실패도 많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 개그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었다고 자부합니다. 제가 남긴 것이 무엇일까요? 거창한 건 없습니다. 그저 토크 개그라는 장르를 만들었고 후배들이 설 무대를 넓혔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제 인생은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개그맨이라는 직업을 예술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 그게 제 최고의 업적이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 느리고 건조한 개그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웃음소리가 제 삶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비록 이제는 무대를 떠나지만 여러분의 기억 속에 전유성이라는 개그맨이 오래오래 남기를 바랍니다.
웃음은 사람을 살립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힘들 때일수록 웃으세요. 그러면 길이 보일 겁니다. 저는 평생 그렇게 살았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웃으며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